안녕하세요. 맛을 연구하는 사람들 맛연사입니다. 학교 앞에서 파는 판떡볶이, 맛연사한테 전화 와갖고 판떡볶이 레시피 좀 전수 좀 해달라고 전화가 많이 오시는데, 오늘 레시피상 오늘 라이브로 만드는 방법을 오늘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학교 앞에 가면 판떡볶이 있잖아요. 그런 게 뭐 사이즈가 보통 팔백에 한 사백 아니면 오백 정도 나올 거예요. 이렇게 큰 게 있잖아요, 떡볶이 판. 그리고 밑에 일열로 들어간 버너가 있고, 아니면 원형 이 열짜리 버너가 두 개 정도 들어가요. 그 정도 사이즈면 팔백에 오백 정도 되는 사이즈에. 이게 이제 그 학교 앞에서 파는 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일단은 떡은 어, 찬물에다가 깨끗하게 좀 씻어서 물기를 빼갖고 놨어요. 왜, 왜 그러냐면 나중에 만드는 공업용 같은 이런 기름이 살짝 묻어 있거든요. 그런 게 좀 많이 들어가게 되면 나중에 좀 떨떨한 맛이 있고 좀 씁쓸한 맛이 나요. 그러기 때문에 물에다가 한번 쓰실 때는 쌀떡을 쓰시든 밀떡을 쓰실 때는 찬물에다 살짝 한번 헹궈 갖고 좀 빨듯이 살짝만 빨아 갖고 물기를 빼갖고 쓰시는 게 좋습니다. 그럼 양념 다, 양념 다대기를 만들게요. 여기 백물엿하고 자, 고추장을 갖다가 좀 계량을 해봤어요. 자, 고추장하고 설탕이 많이 들어가진 않아요. 백물엿이 지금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음, 백물엿으로. 떡볶이집 가보면 좀 약간 윤기가 반질반질 하잖아요. 예? 그리고 먹음직스러워 보이고 눈으로 한 번 더 먹잖아요. 지금 이 상태에서 고추장하고 물엿만 섞었는데도 색깔이 윤기가 반질반질 하잖아요. 진간장이에요. 떡볶이에 케첩 들어간다고 생각 한 번도 안 해보셨죠? 해찬들 태양초 맛있게 매운 골드라고 써있어요. 거기에 고추장도 다 같은 고추장이 아니에요. 거기 다 뒤에 보면 성분이 다, 다 써있어요. 제품명, 성분 이런 걸 잘 확인하고 쓰셔야 돼요. 굴소스. 자, 이건 정확하게 일 그램 단위로 맛연사는 레시피를 계량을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양념은 싹싹 긁어서 넣어주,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간마늘. 자, 업소용 미원, 은매다시다, 치킨파우더, 그 다음에 백설탕, 자, 사골 분말가루. <laughs> 네, 요거를 먼저 잘 섞어주세요. 양념은 섞을 때는 한쪽 방향으로 잘 섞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요거는 비법가루, 고운 고춧가루도. 야, 점점 색이 올라오기 시작을 하죠. 자, 여기서 조금 더 윤기를 내고 또 좋게 보이기 위해서 여기다가 또 비법 양념, 냉장고에다가 이건 이틀 숙성을 해주시면 돼요. 사십팔 시간. 항상 다대기 양념은 쓰실 때 보면 그냥 위에 것만 다 섞었으니까 그 맨날 위에 것만 갖다 쓰거든요. 그러면 안 돼요. 위아래로 구석구석. 전보통이 사각, 사각이잖아요. 이렇게 보면 양념을 다 업소용 같은 데 보면 뭐 이십 킬로그램짜리 뭐 삼십 킬로그램짜리 이렇게 다대기 통에다 이렇게 넣고서 숙성을 하시는데, 나중에 쓰실 때 계속 모르시는 분들은 위에 것만 쓰신다고요. 그러면 처음에는 층이 좀 갈려요.
맨 밑에 건 좀 짜고 <laughs> 맨 밑에 건 좀 달고 그런 부분이 나와요. 자, 이대로 잘 섞어 봤습니다. 양념장이 잘 나왔나? 음, 딱 좋아. 음, 바로 팔아도 되겠어. 근데 떡볶이라는 이미지가 너무 밋밋한 것보다는 살짝 매운 듯이 애들 입맛에 맞게끔 살짝 매운맛을 좀 맞추기 위해서 맛연사 여기에다가, 자, 이거를 냉장고에 넣어서 이틀 동안 숙성을 생-, 숙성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고, 자, 이제 판떡볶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모난 판, 뭐 팔백에 뭐 삼백이나 사백짜리 판 떡볶이에다가 일단 불을 켜주시고 생각을 해보세요. 자, 학교 앞에서 이렇게 판 떡볶이라고 생각을 하시고, 자, 일단 물을 부어주세요. 그 상태에서 이제 나중에 뭐 정확하게 양념 레시피를 계량해 드리겠지만은 항상 정확하게 맨날 물을 넣고 양념장을 재갖고 넣을 수는 없잖아요. 항상 판매를 하면서. 그럴 때는 이제 어느 정도의 눈대중이 필요해요. 연습은 처음에 이제 잡아드리겠지만은 그 다음부터는 좀 눈대중으로 갖다 요 정도 넣으면 간이 맞겠다 싶을 정도의 다대기 양념장을 넣, 넣으셔야 돼요. 항상 그램수로만 정확하게 잡아갖고서 떡볶이를 만들 수는 없어요. 자, 어묵, 어묵은 뭐, 뭐 삼각형을 잘라 주셔도 되고 아니면 길쭉길쭉하게 자르셔도 되고요. 자, 이 상태로 이제 계속 끓이다 보면 전분기가 이제 나와갖고 이제 걸쭉해질 거예요. 자, 이 상태에서 이제 만약에 이제 학교에서 이제 애들이 슬슬 이제 끝날 시간이 됐어. 그러면 이제 불을 약불에서 은근하게 끓이는 거죠. 이제 걸쭉해질 때까지. 요 정도가 적절한 거 한번 맛연사가 한번 간을 딱 볼게요. 음, 딱 좋아. 지금 이게 다대기가 양념장이 많이 들어간다고 막 짜지는 않아요. 그렇다고 뭐 마냥 많이 넣으면 안 되겠죠. 가성비가 좋아야 되니까 양념장은 적당하게. 자, 지금 서서히 이제 걸쭉해지기 시작을 하죠. 파를 넣으면 좀 있어 보이겠죠. 근데 대파 넣는 데 없어요. 요즘 팥값도 비싸기 때문에. 대파는 요렇게 파란 잎으로.
에테르노 스테이님이 길거리 스타일이라고.
네, 이게 지금 학교 앞 판떡볶이 지금 레시피예요. 네, 요 상태로 대파를 넣는 데는 옛날엔 대파를 좀 넣어줬는데 좀 파릇파릇 이게 건져 먹는 맛이 있었거든요. 근데 요즘은 대파 잘 안 넣어주시더라고. 여기다가 뭐 계란도 좀 넣고. 지금 살짝 떡볶이 소스가 조금 졸아들어서 조금 약간 없어 보이는데, 그럴 때는 그 옆에 어묵 끓이잖아요. 음.
아, 그거.
<laughs> 어묵 소스. 어묵 소스는 또 간이 돼 있어요. 근데 너무 많이 넣어버리면 좀 짜지니까 맹물 같은 거나 아니면 어묵 소스를, 육수를 넣고 좀 약간 색깔이 좀 묽어졌다 싶으면 또 양념 소스를 넣고 또 배합을 하는 거예요.
아, 저 뭐, 어떤 거 같아요?
자, 봐요. 맛연사 지금 물 붓죠? 그럴 때 많이 넣을 필요 없어요. 자, 요만큼만 넣고 다시 이렇게 또 풀어주시면 돼요. 예. 요 상태에서 아까 전에 이 열짜리 두 개라 생각하면 이쪽도, 이쪽, 이쪽 거 다 파시면 이쪽 거 몰아갖고 왼쪽 거 몰아갖고서 같이 또 섞어서 조리를 하시면 돼요. 그 대신 한 판으로 갖다가 팔려면 힘들잖아요. 그래서 보면 학교 가, 가, 앞에 가보면 큰 집 같은 경우는 이런 떡볶이판 큰 게 두 개씩 있잖아요. 그러니까 하나 이쪽에서 조리하고 다 되면 이쪽 거 하나 깨끗하게 씻어서 이쪽 거 조리하고. 음. 일단 음식을 만들어도 내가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팔아야 될지 잘 모르면 초짜분들은 좀 헤매시는 분들이 많으셔. 만들어 놓고서도. 그러니까 항상 애들 끝나는 시간에 미리 이렇게 조리를 해놔갖고 은근한 약한 불이나 없을 때는 불을 꺼놓고, 아니면 손님이 온다 싶으면 이 열짜리로 불을 갖다가 조금 살짝 세게 해갖고 살짝 데펴갖고 파시면 돼요. 이건 뭐 밀떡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 쌀떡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. 자, 제가 퍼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정확하게 어 진짜 학교 앞에서 파는 떡볶이인지 아니면 <laughs> 쓸데없는 떡볶이인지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. 드셔보세요.
진짜 진짜 맛있어요. 그 종이컵에 사 먹는 그거 있잖아요.
학교 앞에서 요즘도 종이컵에서 파나요?
음, 좀 저는 전에 애들이 그렇게 해서 음,
음, 음, 짜지 않죠?
딱 좋은 거.
음, 지금 양념장 비율이 짜지 않게끔 돼 있어요. 많이 넣어도. 그렇다고 뭐 마냥 넣-, 들어가고 쫄면 짜지겠지만은 적당하게 어느 정도 들어갔다고 해서 많이 짜지지 않는 레시피니까 참고하셔서 하고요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
어, 좋아요.
딱 좋아요. 자, 학교 앞 판떡볶이였습니다. <laughs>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, 댓글 부탁드립니다. 사랑합니다. 자, 안녕히 계세요. 건강하시고요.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Very good.